국회법 제49조를 따르면서 일 잘하는 과방위를 구현한다는
자, 그래.
의사진행 발언하면 국회 선진화법에 의해서 고발하겠습니다.
정의하라니까.
비켜주세요. 위원장석을 떠나주세요. 지금 물리력으로 지금 못하게 하는 겁니까?
정의하라니까.
다시 한번 경고합니다. 의사진행을 방해할 시 국회 선진화법에 의해서 고발 조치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
고발해, 고발해.
자, 권성동 의원님도 제 몸에 손대지 마세요.
고발하는 거 좋은데, 고발하는 거 좋은데 정의하라니까 그래.
제 몸에 손대지 마세요. 위원장이 의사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정의하는 것도 위원장의 권한입니다.